어려 보이지 않아요? 이렇게 물어보면은 다 어려 보인다 얘기하지 않나? 그거 막 거기서 아닌데요? 존나 늙어 보이는데요? 이럴 수 없잖아. 근데 그런 게 있어. 저에 대해서 그래도 어느 정도 그 인지가 되거든요? 저는 제가 봐도 막 그렇게 막 아니, 어리게 막 생긴 그런 왁구는 아니란 말이지. 근데 이제 그 주변 애들도 이제 다 서른이잖아요. 나이대가 저도 있으니까 제 주변 친구들도 다 서른이잖아. 이제 근데 문제가 이제 그런 애들이 자기가 그 어려 보이는지 착각해. 사실 안 그러거든요. 하나도 안 어려 보이고 그 나이대로 보인단 말이야. 근데 사실 제일 쉽게 들을 수 있는 내용이 사실 그냥 동안이시네요 라는 얘기를 사실 엄청 쉽게 할 수 있잖아요. 그게 사실 칭찬이 아니라 딱히 그냥 할 말 없을 때 할 수 있는 얘기 중에 하나가 동안이시네요 라는 얘기거든요. 그래서 저는 저보고 동안이라고 하면 일단은 아 그냥 상대방 기분 좋으라고 해주는 예의상의 말이구나를 아는데, 그 몇몇 제 친구들 중에 몇 명은 진짜 그 얘기를 믿어가지고 자기가 엄청 동안인 줄 알아요. 근데 진짜 절대 동안 아니거든요. 그렇게 착각하는 거 보면은 그러니까 문제가 근데 좀 이렇게 하는 거 이렇게 하더라고. 저 막 어려 보이지 않아요? 막 이렇게 얘기하더라고. 그거 보면은 근데 사실 어려 보이지 않아요? 이렇게 물어보면은 다 어려 보인다 얘기하지 않나? 그거 막 거기서 아닌데요? 존나 늙어 보이는데요? 이럴 수 없잖아. 훨씬 나이 많아 보이는데요? 이렇게 얘기할 수 없잖아. 제 친구 중에 한 명 막 그렇게 좀 착각하는 애가 있어가지고. 연애 중이냐고? 아, 저는 연애 안 합니다. 이거 안 보셨네. 아, 참 미래 청년님, 저 이거 저 완전 그건 아니시네. 아, 이거 저 이거 안 보셨네. 이거 어? 나름 핫한, 어? 나름 핫한 그 내용이 있다고. 나름 핫한 내용. 바로 30대 남자 결혼 포기. 여기서 결혼 연애 포기 내가 딱 했잖아. 어? 연애 결혼 포기. <laughs> 저는 연애와 결혼을 거의 포기한 상태라고요. <laughs> 연애 결혼 포기한 그 내용들이 여기 나와 있다고. 어?